취나물 따오신 거야, 아버지?
음. 비비추.
비비추?
음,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취나물의 종류인데,
얘가 취나물이라고요?
음, 얘도 취나물이, 얘가 참취.
그러니까 얘가 취나물이잖아.
음, 얘도 취나물 종류야.
아, 그래요?
얘 각시취라고도 그래, 각시취.
오늘 취나물 무침 먹겠네요.
그러지?
아, 맞다. 럭키. <laughs>
기회 안 열어주고 <laughs>
아, 럭키. 럭키.
거기 놔두고.
<laughs> 어, 문 안 열어주고 뭐해 지금 이러네. <laughs>
문 안 열었어?
어.
<laughs> 문 안 열었어?
아이고, 문 안 열어줬다고.
응.
응? <laughs> 깜빡했다, 럭키야. 어? 깜빡했어.
왜 이걸 비비추라 하는 줄 알아?
왜요?
이 얘가 소량의 독성이 있어.
응.
그래서 물에 넣고 얘를 이렇게 비비잖아.
응.
비비면은 거품하고 해서 독성이 싹 빠져나와. 이렇게 비벼서 독성을 뺀다 해서 비비추라고 그러는 거야.
음.
<laughs> 안 열어주고 문 닫아버렸어?
어.
그랬다고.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럭키랑 애견 카페를 가보려고 합니다. 눈치챘어 지금. <laughs> 거의 다섯 시가 다 돼가는데 오늘 이제 일요일이라서 늦은 감이 있지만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가자, 럭키. 가자 가자. 보시면은 옛날에는 차 주변에만 오면 도망갔는데 이제는 지가 태워달라고. 이렇게 갈까? 여기가 저희 집 입구입니다. 올라가는 길 양쪽에 또 자란 풀들을 다 뱄습니다. 진짜 풀과의 전쟁입니다. 풀과의 전쟁.
양쪽에 엄청 자라 있었거든요.
워낙이 틀릴 거다, 도는 속도가.
네. 계속 그리스 발라주고 이렇게 해야지. 너무 많이 바른 거 아니에요?
아니. 아마.
엄마, 저 상추 심은 거야? 어? 상추야?
어, 저기는 상추고 이건 고추.
고추. 그건 뭐예요, 아버지?
블루베리.
선물 받은 거.
블루베리.
블루베리.
음, 블루베리.
어, 이제 나 요 마당 밑게. 풀입니다, 풀. 잡초. 그지? 오피나. 오피니. 어이. 럭키. 왜? 잡초, 잡초. 잡초입니다, 잡초.
You were always overthinking every little step that you would ever take. As we grew older, you couldn't stop tying yourself into way too many knots. Just relax and feel the flow. It's time for you to let it all go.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역시 저희 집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터를 닦아놓은 곳인데요. 여기도 깨끗하게 한번 밀고 오늘은 여기서 일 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tch the waves as they're rolling in. Reach up higher and go follow the sun. Let the breeze come and drift away. Can you?
어때요? 평평해졌죠? 우리 집에 이렇게 캠핑할 데가 많네. 오늘은 야, 뭐야 뭐야? 아, 아. 밖에서 놀고 있습니다. 가자. 여기 이 층에서 지금 내려온 거고 애들 쫓아오잖아요. 예초기로 민 자리입니다. <laughs> 요 녀석들 봐. 자, 그럼 여기에 텐트 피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를 여기다가 자, 짜짜짜. 됐습니다. 자, 한 방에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아브라카다브라. 짠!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우리 럭키 여기 있고, 다리, 카프 여기 자리 잡았어. 다른 애들은 다 어디 갔어? 짱구 이 자식 자꾸 여기 들어가. 짱구 자꾸 들어갈 거야. 나와 임마. 나와 빨리. 어, 자식. 우리 이렇게 이렇게 얌전하게 있는데. 카프, 레오, 호야, 다리. 호야 왔고, 뒤에 다리 있고. 땅콩아, 어, 저기 뒤에 보이세요? 얼른 와. 땅콩이까지 옵니다. 이리 와, 줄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오세요. 자, 자, 자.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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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자, 자. 옳지, 옳지, 옳지. 야야, 손 하지 말고. 아파, 임마. 이리 와. 자, 옳지. 레오, 이리 와. 땅콩이, 이리 와, 땅콩이. 호야, 너 먹었, 많이 먹었어. 호야, 어, 자, 짱구, 자. 옳지, 옳지. 자, 자. 옳지, 옳지. 옳지. 자, 자, 다리 이리 와. 옳지. 럭키야. 럭키 저 기다리는 거 봐. 자, 럭키, 우리 럭키. 아! 너 발톱. 옳지. 너 저리 가, 아프다. 너 발톱 아파. 옳지. 아! 아프다니까.
그렇지. 잘 먹었어. 좀 이따 먹자. 또. 또 좀 이따 줄게. 아이고. 아, 이 자식 손 진짜 씨. 성할 날이 없어 손이. 발톱도 자를 때 됐습니다. 안 잘랐더니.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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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또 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다 녹슬긴 했는데 지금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 모아서 <laughs> 하고 있습니다. 자, 저녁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삼겹살이랑 된장이랑 우리 집 묵은지랑 아침에 아버지가 끊어온 취나물 이렇게 됐어요. 다리 왔네. 아, 먹어 먹어. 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좀 잘라줄게. 딱 두 개만 먹자. 잉? 자, 럭키 하나. 럭키 하나 먹었지? 그럼 이제 나 하나. 음, 공평하지? 이거 묵은지거든요?
엄청 셔요. 맛있어요. 그리고 된장. 아침에 끓여놓은 취나물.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하나씩 나눠 먹기로 했잖아. 강아지한테 한 덩이가 사람한테 열 덩이래. 아니, 반대로 말했다. 사람한테 한 덩이가 강아지한테 열 덩이래. 응? 아, 자, 럭키 하나. 천천히 먹어. 나 하나. 음. <laughs> 된장. 묵은지. 어우, 쉬어. 진짜 캠핑 가면 아빠가 럭키 맛있는 거 해줄게. 럭키 마지막이야. <laughs> 이건 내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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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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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해야죠. 옳지. <laughs> 얘들이 다 어디 갔어? 애들이 안 오네요. 카프 왔네. 응, 얼른 먹어. 야, 옆에 많아. 너희 둘이라도 먹어라. 저기 있어요, 저놈들. 배달해줘야 돼? 이리 와. 이리 와. 왜 안 와? 어? 음, 저 새끼도 왔네. 많이 컸네, 이놈.
어이. <laughs> 어디 갔다 왔냐고? <laughs> 음. 음.
자꾸 제가 쳐다봐요.